2024년 2월 20일 우리가 함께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30장 3절로 6절까지의 말씀이며 주제는 여호와를 힘입고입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더라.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아멘. 참으로 좋은 화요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힘주시고 능력 주시는 하나님과 행복한 동행을 이루시고 모든 일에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울의 추격을 피해 도망자의 삶을 살다가 블레셋 시글락에 잠시 신세를 지고 있는 다윗, 그의 삶은 참으로 비참했습니다. 더욱이 설상가상으로 아말렉의 침입으로 백성들 중 여자들은 모두 잡혀가고 살던 곳은 불에 타버렸습니다. 다윗 역시 두 아내를 빼앗긴 상태에서 그를 따랐던 사람들마저 다윗을 원망하며 등을 돌리는 상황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평정을 잃지 않고 사람들이 돌을 들어 치려고 하는 다급한 상황에도 여호와를 힘입어 일어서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어려움에 처했을 때에 우리에게도 두 종류의 내면의 소리가 들려옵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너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아. 너는 아무리 애써도 안 돼 라는 소리와, 또 다른 소리는 아니야, 하나님은 아직도 너를 사랑하시고 붙들고 계셔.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를 반드시 일으켜 세우실 거야 라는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 바로 이때 우리가 어느 쪽에 귀를 기울이고 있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은 반드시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단은 역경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도둑질해가고 소망까지도 잃어버리게 만듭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다윗처럼 어떠한 상황을 만나도 여호와를 힘입어 용기를 얻어 일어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참으로 여러 가지 상황을 만나게 됩니다. 과연 그때 누구를 바라보느냐, 어떤 소리에 귀를 기울이느냐, 이것은 우리의 선택 아니겠습니까? 새로운 하루 화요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믿는 우리 모두가 여호와를 힘입고 세상 어떤 어려운 일 가운데서도 긍정의 마음으로 힘을 내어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좋으신 하나님, 삶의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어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